자, 비트코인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놈 비트형입니다. 자, 최근 이 비트코인이 신고가 달성한 뒤로 꼬리 달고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와주더니 이때부터 추세를 꺾으면서 내려가는 움직임이 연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어제 큰 폭의 하락이 또 나와주면서 지금 오늘까지도 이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현재도 보시면은 마이너스 이 점 칠일 퍼센트 기록하면서 일억 오천칠백만 원대까지 하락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야, 비트코인 이제 끝난 거 아니냐, 이대로 계속 내려가 버리는 거 아니냐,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는 거 아니냐면서 걱정하는 마음, 고민하는 마음들 굉장히 많이 들고 계실 텐데, 자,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면은 지금 걱정과 고민 전혀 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다. 제가 왜 걱정 고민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대체 왜 이 비트코인이 하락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또 어떤 움직임들을 만들어낼 것인지까지 오늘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본격적인 분석 시작에 앞서서 영상 하단에 보이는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바로 옆에 좋아요 버튼 있으니까 요 좋아요 따봉 버튼 한 번씩만 딱 눌러주세요. 자, 앞으로 비트코인 계속해서 매일같이 영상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들 빠르게 확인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이 하락을 만들어내고 있는 이유부터 좀 알아볼게요. 자, 최근에 나와준 요 기사를 한번 보시면은 비트코인 거시경제 우려 속 십일만 오천 달러대로 하락하면서 기사가 나와준 게 있죠. 자, 요거 내용을 살펴보면은 중요한 내용은 요겁니다. 조금만 더 내려서 확인해 보면은, 자, 여기 보세요. 지난 십사일 발표된 미국 칠월 도매 물가가 거시경제 침체에 대한 우려를 낳으면서 며칠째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고 있다. 그리고 지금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주요 일정들이 남아있죠. 자, 미국에서 열리는 이 잭슨홀 미팅, 그리고 이십이일 날은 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연설까지 하기 때문에 이 일정들에 대한 긴장감으로 이 투자 심리 자체가 위축이 되면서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다. 자, 아무래도 이 구월달 금리 인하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줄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바싹 긴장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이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미국 시장, 이 다우존스 같은 경우, 뭐 나스닥 같은 경우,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 전부 다 하락을 기록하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사실상 이 전체적인 시장 하락에 대한 영향을 받으면서 이 비트코인도 하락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지, 사실상 뭐 비트코인에 대한 뭐 큰 악재가 발생을 하면서 내려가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거래량도 그렇게 크게 실려 있는 게 아니에요. 의미 없는 하락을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눌림, 우리는 기회로 삼아야 된다. 자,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바로 뭐 추가 매수 대응을 해가지고 진입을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물론 추가 매수 대응을 하면 좋고 해야 되는 상황은 맞는데, 바로 추가 매수 대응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시장이 전체적으로 하락을 만들어내고 있을 때는 이 하락 포지션의 대응을 어느 정도 해야 됩니다. 자, 실제로 코인 트레이딩을 통해서 진짜 억만금을 벌고 있는 트레이더들 같은 경우, 잘 나가는 트레이더들 같은 경우 추가 매수를 진행하기 전에 이렇게 하락, 의미 없는 하락들이 나와줄 때는 하락 포지션 대응을 통해서 일단 이 손실금에 대한 복구를 우선적으로 해요. 복구를 우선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추가 매수 타점 잡고 진입을 해서 그 뒤에 나와주는 상승분까지 가져가게 된다면 사실상 하락에도 우리가 돈을 번 거기 때문에 요런 매매를 한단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 그냥 손 놓고 기다리고 뭐 추가 매수 타점 잡으려고 입 벌리고 기다리고 이런 행동을 하고 있을 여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빠르게 하락 포지션 대응을 잡아가지고 일단 최근에 나와준 이 하락분에 대한 손실금을 빠르게 복구를 하고 추가 매수 타점도 빠르게 잡고 진입해서 앞으로 나와줄 상승에 대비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자, 실제로 저는 이 비트코인 보유자입니다. 자, 물론 엄청나게 많은 양을 보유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은 지금 밑에, 지금 여기 밑에 이 초록색 선 보시면 이게 제 평단가 라인이에요. 보세요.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제 평단가가 얼마냐면은 지금 일억 사천사백칠십만 원대의 평단가가 딱 잡혀있죠. 근데 아마 코인을 좀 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요 평단가는 수정이 가능하다라는. 자, 그래서 제가 실제로 제 거래 내역 그냥 보여드릴게요. 투명하게 공개를 해드리면은 이게 지금 업비트 들어와서 실제 사이트에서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제가 비티씨, 이 비트코인 검색을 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보세요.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면은 자, 체결 시간 보세요. 언제예요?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일 오전에 제가 이 비티씨 매수를 했고요. 가장 중요한 건 거래 단가죠. 지금 거래 단가 보시면은 일억 사천사백칠십칠만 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제 평단가 라인 적혀있던 숫자랑 똑같단 말이에요. 자, 물론 저는 좀 낮은 가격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공포심이 들고 뭐 팔까 말까 고민하는 그런 수준까지는 아닙니다. 근데 저도 어찌됐건 간에 이 시장이 전체적으로 하락하는 데에 대해서 손실금이, 물론 수익 중에 손실금이긴 하지만 이 손실금이 생긴 거기 때문에 요걸 복구하기 위해서 계속 이 하락 포지션 대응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혼자만 요렇게 돈 벌고 있냐? 그게 아닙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항상 어떤 포지션을 진입을 할 때도, 이 비트코인을 살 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진입을 했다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도 이 하락이 나와줄 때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빠르게 하락 포지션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도 말씀드리면서 전부 다 타점 공유까지 해드리면서 이 손실금 이미 벌써 복구까지 끝냈어요. 구독자님들 중 한 분은 이미 수익까지 챙겨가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근데 아직 늦지 않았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 일정 이십일일부터 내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중요한 일정들이 남아있는 상황인 만큼 이에 대한 긴장감이 계속 유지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만큼 지금이라도 빠르게 대응을 해가지고 손실금에 대한 복구를 해놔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비트코인 지금부터 계속 실시간으로 지켜보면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하락 대응 하실 수 있게끔 바로바로 수익 챙겨가면서 진짜 최근에 나와준 이 하락에 대한 손실 전부 다 복구시킬 수 있게끔 타점 안내 싹 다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딱 한 가지만 해주세요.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한테나 막 정보를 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건 한 가지 해주셔야 돼요. 영상 하단에 보이는 제 채널 구독 버튼 요거 한 번씩 딱 눌러주시고 바로 옆에 좋아요 버튼 있습니다. 요 엄지척 따봉 버튼 있으니까 요거까지만 터치 터치 오 초도 안 걸려요. 자, 시간 오래 걸리는 거 아니고 돈 들어가는 거 하나 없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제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시고, 자, 위에 제 핸드폰 번호 이렇게 딱 적어놨어요. 공일공 구칠이사 칠칠사사. 요거 실제 제 핸드폰 번호입니다. 전화하면 제가 받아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공일공 구칠이사 칠칠사사 요 번호. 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제가 천천히 읽어드리고 있을 때 이미 핸드폰 번호 다 입력하셨을 겁니다. 이 번호로 문자 구독, 딱 이 두 글자만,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라는 알림의 메시지로 문자 구독, 딱 이 두 글자만 저한테 소통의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답변 남겨드리면서 타점 안내 해드리면서 이 하락 포지션 대응에 대한 타점뿐만 아니라 추가 매수 타점까지 나와주면은 이제 저도 어차피 추가 매수 타점 잡고 진입을 해야 될 거기 때문에 추가 매수 타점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면서 앞으로 나와줄 모든 상승 전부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빠르게 공일공 구칠이사 칠칠사사 번호 기억하세요. 잠깐 화면 멈춰두시고 이 번호 입력만 하신 다음에 문자 구독 딱 이 두 글자만 메시지 남겨주시고 저와 함께 이 비트코인 앞으로 나와줄 모든 상승 손실금 하나 없이 전부 수익으로 쓸어 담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 코인 시장이 진짜 쉽지 않게 자, 힘들게 돌아가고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힘을 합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혼자 외로운 싸움 이제 그만하시고 저랑 함께 소통하면서 대화하면서 진짜 돈을 벌 수 있는 투자, 돈이 되는 투자 경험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자, 지금까지 비트형이었습니다.